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주간 수도권 주요 소식입니다. 2021 안성 맞춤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 안성 맞춤랜드에는 밤뿐만 아니라 낮에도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성의 가을을 만끽하고 있는 시민들을 만나봤습니다. 네, 안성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가 벌써 개막한 지 사흘째인데요. 화창한 가을 하늘을 느끼기 위해 이곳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 현장에는 곳곳에 나들이를 나온 시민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1 안성 맞춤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가 어느덧 축제 진행 중반에 접어든 가운데 안성 맞춤랜드에는 오후에도 화창한 가을 하늘을 즐기러 나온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드넓은 잔디광장 곳곳엔 가족들과 산책을 나온 시민들, 휴식을 취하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연꽃으로 가득 뒤덮인 수변공원은 시민들의 일상을 잠시나마 달랠 수 있는 힐링 장소로 제격입니다. 약 70m 길이의 소원 대박터널 길에는 시민들이 직접 적은 소원 팻말들이 줄지어 걸려 있습니다. 이곳은 소원 대박 터널 길인데요. 이렇게 터널 곳곳엔 시민들의 작은 소망을 담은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올해도 건강하게, 코로나가 하루빨리 사라지길 등 팻말 한 곳 한 곳에는 시민들의 간절한 마음이 돋보입니다.
마스크 제대로 쓰셨나? 또 방역 수칙 그거 안심콜 그거 하시고 다니시게끔 유도하고 있어요.
안심콜. 네, 가족이 바라고 원하는 모든 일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들이 공무원 시험에 내년에는 꼭 꼭 붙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만 해도 행복하기 때문에 바라는 거 더 이상 없습니다. 이대로 행복합니다.
안성 맞춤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는 오는 10일까지 이어지며 각종 공연은 비대면으로 진행되지만 이곳 안성 맞춤랜드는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준수하면서 낮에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밤에는 형형색색의 야경 홀릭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의 강화로 비대면으로 치러진 2021 안성맞춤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 내년에는 마스크를 벗고 더욱 활기차게 축제 현장을 즐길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안성 맞춤랜드 현장에서 KBPS 최민아입니다. 평택시가 화양지구 안중출장소 건립과 관련한 업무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시의 인구가 증가하면서 행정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시민들에게 다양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심동욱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정장선 시장과 홍선희 시의장 등이 참석했고 안중출장소 건립을 위한 재원 확보와 적극적인 업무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최근 평택 지역의 인구가 늘어나며 행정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시민들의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고 평택 서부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 진행됐습니다. 안중출장소 건립은 오는 12월 타당성 조사가 완료될 예정이며 2023년 1월 건축 설계 용역을 거쳐 2024년 착공에 들어가 2025년 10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평택 서부에 위치한 화양지구의 공공복합청사를 이전함에 따라 지역 균형 발전과 지역 개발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저희는 단순하게 안중출장소 이렇게 협약식이 아니라 이것이 새로운 서부시대 그리고 뉴 프론티어 계획이 시작이라는 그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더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KBPS 심동욱입니다.
의왕 조류생태과학관이 과학원리 체험전 상상 놀이터를 개최합니다. 과학적 접근이 어려운 기초과학 지식 원리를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이은지 아나운서가 직접 취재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국내 우수 전시관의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기 위해 국립과천과학관과의 업무 협약을 통해 이뤄졌습니다. 일상 속에서 쉽게 경험하지만 과학적 접근이 어려운 빛의 굴절과 진자의 운동 등 물리, 기초과학과 관련된 지식 원리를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해설로 체험 전시물과 함께 선보입니다.
빛의 굴절을 이용한 매질의 밀도 차이를 좀 쉽게 설명하려고 친구들에게.
피부의 감각이 어떤 게 더, 오른쪽이 더 차가운.
오른쪽이 더 차가운. 의왕도시공사 이원식 사장은 미래 과학 꿈나무들의 호기심을 풍성히 채워줄 이번 전시회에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며 앞으로도 조류생태과학관은 고객 만족 향상을 위한 관람문화 확산에 적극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기획전은 코로나19 방역수칙 준수를 위해 관람 중에도 개인 간 사회적 거리두기가 유지되며 진행됩니다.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인 경기도경제과학진흥원이 파주시 운정신도시로 이전 부지가 확정됐습니다. 이전 완료까지는 약 3년에서 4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제는 부지가 확정된 만큼 이전 절차 추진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정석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파주시가 지난 9월 28일 경과원 이전 추진 실무협의회를 통해 경과원 이전 부지가 운정신도시 내 공용부지로 결정됐습니다. 파주시는 당초 운정신도시 내 공용부지와 금촌택지지구 내 공용부지를 경과원 신축부지로 제안했으며 경과원이 교통 접근성 및 주변 인프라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부지가 결정이 된 만큼 향후 이전 절차 추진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으며 각종 행정 절차 및 건축 설계, 공사기간 등을 감안해 이전 완료까지 약 3년에서 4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용부지는 장기 주차 차량들이 있으며 근처에 아파트 단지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에 시 관계자는 앞으로의 추진 일정과 예산 확보를 위한 실무협의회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의 추진 일정을 잡기 위해서 저게 이제 논의를 하는 그런 부분들이고, 일정이 이제 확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예산 확보라고 이제 토지 매입비나 건축비에 대한 예산 확보에 대한 그런 문제점이 좀 있어요. 논의가 좀 더 진행이 돼야지만.
최종환 파주시장은 향후 이전 절차도 차질 없이 추진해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경과원이 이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김정석입니다.